정글 판테온 야무지게 조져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이렙갱을 와달라는 우리 bottom. 신드라 점멸 없다는 명분도 있는데 안 가주면 섭섭하겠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블루랑 두꺼비 먹고. 기다려 얘들아, 내가 간다.
시끄럽던 전쟁.
아펠리오스 먼저 물자. 이왕이면 노플 신드라를 노리는 게 낫겠지. W 딱 대라. 아무리 밀치고 발악하는데 셋이 치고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겠니?
First Blood.
첫 갱을 성공적으로 마친 저는 윗무빙을 치던 도중 이대로 돌아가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찔러주었죠.
적이든 아군이든 전쟁에서 모두 죽음 앞에 평등한
점멸 뺐으니 알아서들 해라 라곤 말했지만 이 마음 한켠에 자리 잡은 투심은 끝도 없는 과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동정도 자비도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 사면속 갱갱갱 끝에 킬을 거머쥐게 되는데 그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뒤였습니다.
영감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마이?
적을 처치.
미친놈인가 싶겠네.
칭찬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Bottom은 끝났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네요. 케넨도 초반에 갱당한 것 치곤 잘해내는 것 같고 이제 저만 잘하면 되는 것.
신이 되고자 했으면
학살 중.
해결사가 왔어요. 한 틱이 모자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내가 저건 무슨 일이 있어도 잡고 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공 잘 가고 무사히 용도 섭취하고 정글 차이 지대로다가 벌려놓은 상태.
저 하늘 집
허나 인생사 새옹지 마라 했던가. 어김없이 bottom에 궁탈 생각에 싱글벙글해 있던 저는 미드의 도움핑을 거절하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이게 또 아칼리는 못마땅했는지 잘나가다가 풀악셀을 밟았습니다. 이러한 사소한 갈등의 씨앗이 서렌으로 이어질 게 불보듯 뻔했기.
인간으로 죽는 영광은
이 파괴되었습니다.
시발 미드 이 대일 존나 하는데 병신이 한 번을 안 봐주냐.
톡 치니까 터지네 십 년이.
핑 찍었는데 존심 때문에 알았잖아요. 모르는 줄람. 그 존심 하나 때문에 시오발 팀이 고생하는데 이기적인 새끼야.
오 하느님 맙소사. 아칼리 피해망상이 거진 머릿속에 거미가 산다 급인데.
시련 지금의 우릴 만들어
어? 신드라 딜 왜 이래? 아, 못 참겠다.
학살 중입니다.
병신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때 정말로 녹화 끌 뻔했습니다. 나 너무 억울해.
세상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오공에 비하면 판테온은 선녀 아니야. 야발, 알다가도 모르겠네 진짜. 이게 게임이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보다 못한 럭스가 한마디 하네요.
아칼리야, 그래서 누구랑 싸우고 싶은 거야?
자비도 없.
어?
뭐라는 거야 뿡신이.
오 하느님 맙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죠.
패배.